일부 단체들이 광복절 대규모 집회를 예고한 가운데 경찰은 불법 집회를 엄단할 방침입니다. 광화문 광장에는 지난해 개천절 때처럼 또다시 불법 집회 차단을 위한 차벽과 철제 펜스가 설치됩니다. 홍정환 기자입니다.
겹겹이 철제 펜스가 놓였습니다. 보도는 미로처럼 바뀌었습니다. 차로 가장자리론 경찰버스 차벽이 광장을 둘러쌌습니다. 지난해 한글날 서울 광화문 모습입니다. 코로나 확산의 기폭제가 될 수 있는 대규모 불법 집회를 막기 위해 경찰이 광장을 통제한 겁니다. 이런 철제 미로와 차벽이 이번 광복절에도 광화문에 설치됩니다. 일부 단체들이 이번 광복절 또다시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자 감염 차단에 나서야 할 정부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광복절 연휴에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고 있는 여러 단체에 대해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 예정하고 있던 집회 취소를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현재까지 신고된 집회만 총 마흔한 개 단체 삼백십육 건.
크고 작은 집회가 신고되어 있으나 대부분 금지 통보 중입니다. 위법한 집회를 강행하는 경우에는 정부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중하게 대응하겠습니다.
경찰도 엄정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연휴 기간 불법 집회에 대해선 해산 절차를 진행하고 집회 집행부에 대해선 사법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경찰 폭행을 비롯한 중대한 불법 행위에 대해선 현행범 체포 등 강력 대처할 방침입니다. 주요 도로엔 임시 검문소를 설치해 시위 물품의 반입을 원천 차단하고 집회 예상 시간 전후 일부 지하철역과 버스 노선은 임시 통제할 계획입니다. Yonhap뉴스TV 홍정원입니다.